자 반갑습니다 세이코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소통방 분들 개인적으로 저한테 급등코인 타점 문자로 안내 받으셨던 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네 번째 타점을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알트코인 시장은 아예 정답이 정해져 버린 그런 시장이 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정답을 모르는 사람들은 돈을 못 버는 걸 넘어서 내 주머니에서 다른 사람 주머니 정답을 아는 사람 주머니로 직접 돈을 건네주는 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타점을 알고 있어야지만 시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런 디테일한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급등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만 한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자, 6월 5일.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도지코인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셨는데 단기 급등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카이아코인 이야기를 하면서 아직 발표되지 않은 호재 뉴스 다수가 대기 중이다. 오늘 기준으로 1, 2일 내에 뉴스가 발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발표 이후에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예정이다. 라고 정확하게 적중을 했죠. 1차 매수 타점은 제가 147원 부근 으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목표가는 270원 부근이었죠. 여기서 수익 실현 해라라고 전달해 드렸습니다. 목표가 도달 뒤 눌림 조정 올시 240원 부근에서 재진입 그러니까 어제의 하락까지 정확하게 예측을 했고 수익금을 그대로 투자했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한 수익률을 기록 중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공개 호재자료 필요하시면 파일로 전달드릴 수가 있고 어~ 카이아 외에 다른 급등 유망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전략까지 안내드리는 전용 소통방 입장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정보들 010-2916-1376번으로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100% 무료로 이런 타점이나 소통방 운영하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200% 이상 손실 보고 있는 계좌 또한 충분히 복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문의 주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짧은 시간 내, 한달 안에 10배, 시대 10배, 20배 늘릴 수 있는 거, 정말 지금 쉬운 시장이다라는 거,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1000% 이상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 소스들, 소통방에서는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실 계좌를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플랜을 디테일하게 1대1 맞춤으로 짜서 전달드리고 있고요. 상장 전 내부 입수 호재 캘린더. 이게 무슨 말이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코인들은 상장 이후에 몇날 며칠 계속해서 우상향 하기도 하고, 어떤 코인은 상장 되자마자 폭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보를 모른다면, 사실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려지거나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물릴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몇월 며칠 아직 발표되지 않은 상장 정보들을 제가 달력에 정리를 해서 어느 거래소에 어떤 코인이 상장이 되고 이 코인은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진행하면 된다라고 전략까지 자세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캘린더를 전달 드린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타점, 매도타점 무료 소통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선착순 50명 제가 하루에도 사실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연락 주시는 50분께는 무료 VIP 파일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폭락시 울리는 시세 레이더 봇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본업을 하고 있을 때에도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가격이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알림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신청하시게 되면 교육자료와 극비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볼수 있다는 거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